안녕하십니까. 톡톡톡 수다의 최송죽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 일상생활에 평상시에 그 김을 많이 드시죠. 바다에서 나는 김. 이런 뭐 <laughs> 바람에 나는 김이 아니고 바다에서 나는 그 김 있지 않습니까? 먹는 김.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 진짜 한국에서는 평상시 먹는 어느 하루에 한 끼라도 그 김이 오르지 않은 날이 있는 것 같지 않답니다. 한국에 와보니까. 식당에 가도 그 김은 정말 고정 반찬처럼 김이 딱 올라오고, 그 다음에 너무 김이 너무 흔하고, 한국에 오니까 제가 왜 오늘 이 김 이야기를 갑자기 이렇게 하는가 하면, 저는 북한에서 그 김이 그렇게 먹고 팠는데 김 먹기가 그렇게 힘들었습니다. 갑자기 오늘 어, 교회를 갔다가 교회에서도 그래서 매끼 그 김을 항상 교회에서 밥 먹을 땐 그 김을 올려놓고, 제가 어디가 식당에 가도 그 김은 빼놓을 데 없이 김이 오르더란 말입니다. 근데 이렇게 흔하디 흔한 그 김 때문에 저는 북한에서 그 김이 너무 먹고 싶어서 정말 명절날 특히 애들이 원적이나 등산 갈 때 그때 이제 벤또를 싸줄 때, 아 도시락이라 해야죠. 도시락을 싸줄 때 그 김이 정말 돈이 아까워서, 그 다음에 그 김만은 김밥을 싸줘야 되는데 김밥 싸줄 그 김도 한국처럼 이렇게 그 안하게다 이렇게 뭉치채로 한 포장을 해서 이렇게 파는 게 아니고 북한도 이렇게 크게 김을 팝니다. 근데 그게 너무 비싸서 그 김 먹기 힘들어서 두 장 내지 석 장 싼단 말입니다. 그 김을 요만한 거. 그래서 김을 한 서너 개를 합니다. 그렇게 해서 토막 내서 애들이 도시락을 싸주고 이랬단 말입니다. 그 다음에 혹시 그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남편인데 그 벤도를 도시락을 싸줄 때 그 김도 몇 장씩 싸서 정말 힘들게 먹고 했는데 대한민국에는 그 김이 너무나도 흔한 거 있죠. 제가 오늘 김을 주제로 한 거는 아, 그 김 때문에 웃지 못할 희비극들도 있었는데, 한 번은 제가 그 보령에 있는 저희 양부모님들이 저한테 다 김을 한 박스를 그만 박스에다 하나 가득 보냈습니다. 근데 그 보령에서 그 가져온 김이, 저는 김을 좋아하는데 김을 너무 많이 가져왔는데 그 김이 북한에서 먹던 그런 김이 아니란 말입니다. 식당에도 가면 김을 그냥 이렇게 네모나게 통에다 이었던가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? 근데 그 아버지가 그 집에서 보낸 그 김은, 보령에서 보낸 김은 그 안에다 기름에다가 김을 다 구워서 이은 김이답니다. 저는 그런 김을 처음 봤단 말이에요. 처음 보고 한국에서 금방 나와서 그 김을 진짜 그 택배로 받아봤는데, 아니 이 김을 이 많은 걸 다 어쩌지? 그런데 제가 그 김을 날걸로 먹는다는 생각을 진짜 못했단 말입니다. 저는 김밥을 항상 김밥 싸든가 주먹밥을 해야 된다는 그 인식만 가졌기 때문에 북한에서도 그 김을 주먹밥을 싸든가 김밥을 만들어서 하는 것만 딱 먹는 걸로 생각했단 말입니다. 그런데 한국에서 오니까 그 김을 기름에다 다 구워서 비닐봉지 다 개게 다 포장해서 보냈답니다. 그래 그걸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먹는데, 저는 그 김을 사실은 처음에 먹을 줄은 몰라서, 그 다음에 날김을 먹는다는 건 생각을 못했습니다. 진짜.
저희들은 또 제가 사는데 양강도는 바다 먼 산골이지 않습니까? 바다에서 머니까 바다에서 들어오는 해물들은 먹기가 힘든데 김은 정말 먹기 힘들고 미역도 그렇게 비싸단 말입니다. 저희 고장에는. 그래 해산하기 전에 미리 전에 미역부터 구하는 게 특히 참미역을 그걸 구하는 게 그렇게 힘든데, 그래 참미역 같은 건 좀 비쌉니다. 근데 한국은 흔하디 흔한 게 미역이지 않습니까? 좋은 미역, 그저 나쁜 미역이든 관계없이 정말 미역 종류도 너무 많답니다. 그래 미역이 없어서 저는 그 북한에서 그 파래라고 있습니다. 바다풀 있지 않습니까? 그것도 우리가 미역 대용으로 많이 먹었는데 한국에서는 미역보다도 더 흔한 게 바로 그 김이답니다. 그래서 제가 아버지가 보내준 그 김을 어떻게 먹는가 하니까 그걸 사실은 박스에다 절, 하나 같은 거 절반 남아 교회를 가서 갔습니다. 그래서 교회 가서 우리 부모님들이 저인지다가 이게 택배를 붙였는데 이 김을 어떻게 먹는가 물어봤습니다. 그러니까 아 이거 좋은 김이고 맛있는 김이라면서 가일로 쭉 비닐방막채로 뚝 째서 이렇게 네모나게 해가지고 밥에다 이렇게 싸먹으면 맛있다는 게란 말입니다. 그래서 저는 우야하게 아 이거 생김을 밥에다 어떻게 싸먹지? 김이 약간 비릿한 맛이 있지 않습니까? 북한에서 제가 먹던 그 김맛은 약간 비릿한 맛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야 이거 비린 맛인데 이걸 어떻게 먹지? 해서 일단 밥 하나 딱 싸서 젓가락으로 집어서 밥 먹었는데 그렇게 맛있을 수 있습니까? 그래서 제가 그 김을 너무 맛있는데 아까워서 정말 조절해 먹느라고 제가 골고나다 몇 달이 지났는데 그만 그 김을 한 서너 봉지를 못 먹게 됐단 말입니다. 제가 그걸 너무 아까운 바람에 보관하고 그냥 놔두니까 그 안에서 습기 받아서 김이가 그 기름이 쩔어서 김을 먹는 게 아리답니다. 그래 아까운 김을 이거 포장을 네 개 한 거 네 개를 버렸단 말입니다. 그게 얼마나 아깝던지. 야, 이 김이 너무 아까워서 그 다음부터 그 김을 먹는 방식, 저는 그저 가일려 딱 오래야 먹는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또 그 한 사람이 또 김을 먹는 방법을 대주는데 금방 그 김을 싸다가 바삭바삭한 김 있지 않습니까? 그거 그대로 비닐방막채로 탁 접어서 네 등급 이렇게 네 번 탁 접답니다. 접으니까 그대로 네 토막 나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오, 이렇게 먹는 방법도 있구나. 저는 사실은 아깝다는 그 생각에 아까운 김을 버린 게 너무 막 그게 속이 아픈 거 있죠. 아까워서. 야, 북한에서는 이 김을 이거 정말 이거 먹기 힘든 긴데. 그리고 북한에서 한 번씩 그 김을 한 장씩, 두 장, 석 장씩, 최고 많이 싸는 게 석 장 쌉니다. 저는. 그걸 싸는 게 그 돈이 정말 너무 아깝다고 너무 비싸단 말입니다. 아마 그 한 장에 아마 그때 아마 삼천 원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옛날에 북한에서 김이 너무 그립고 해서 기차가 잘 다닐 때 기차 각밥이 나오는데 도중 식사를 기차에서 싸가지고 다닐 때 그 도중 식사에 김을로 김밥을 싸던가 김을로 주먹밥을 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? 그 사람은 최고 잘 사는 사람으로 봤습니다. 북한에서 저희 지방에서 기차를 다니다 김밥 싸거나 김제기밥을 이렇게 싼 사람 보면 오, 저 사람은 정말 잘 사는구나. 저거 진짜 힘 있는 집안이구나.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김이 먹기 힘들고 그리웠단 말입니다. 점점 조금씩 해서 저희 지방에도 김이 좀 들어오고, 저는 함남도에서 그 내륙선 철도라고 철길을 놓을 때 함남도 돌곡대들이 저희 고장에 와서 그때 저는 김을, 아, 김밥을 이렇게 해서 김밥을 제기밥도 싸먹고 있고 김밥 많은 것도 몰랐습니다, 저는. 그래서 제가 저희 고장에 김이 정말 한두 사람이 김을 팔 때 제가 김밥 장사를 했단 말입니다. 근데 여기서 저는 김밥 마는 것도 이런 게 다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저희들은 그 김밥 마는 거 딸로 그 참대로 이렇게 다 이렇게 그물로 이렇게 한 거 있답니다. 근데 저희들은 그거 없이 밑에다가 신문지 있지 않습니까? 양강일보라고 저희들이 그 양강일보란 거 양강도에서 보는 신문이 있습니다. 여기도 무슨 강원일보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북한에도 그런 각 도마다 신문이 있습니다. 그 양강일보가 그라다지 종일로 누런 색깔 나는 종인데 그거 있잖아요. 탁 접어서 그 신문지 오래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김밥 만단 말입니다. 두루룩 말면 말아가지고 요만하게 쪼개는데 한국 김밥은 이렇게 크고 굵지 않습니까? 저희들은 사실은 저는 아까워서 그 김을 먹는 게 정말 막 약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요만하게 얇게 쓴단 말입니다. 그렇게 해서 토막을 해서 애들 벤또 쌀 때, 도시락 쌀 때 선생님인데다가 한 세 개, 또 아들 벤또 세 개, 딸 벤또 세 개 이렇게 해서 한 토막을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논아 쌌단 말입니다. 그게 제가 정말 최고로 잘 싸는 도시락이란 말입니다. 그 김밥이 들어갔을 때. 그런데 그 김밥을 못 쌀 때는 뭔가 허전하고, 야, 내가 이렇게 엄마로서 너무 나약해서 애를 김밥 한 조각도 못 싸주는구나 하는 게 항상 죄스러운 심정으로 있을 정도로 그 김이 그렇게 그립고 힘들단 말입니다. 저희 지역에는. 그런데 한국에 오니까 너무 흔한 게 김이고 너무 맛있는 게 또 김이고, 아, 또 김을 김밥 만들 때 그 제기밥이랑 만들 때는 딸로 김가루가 딸로 나오답니다. 야, 세상에 저는 김도 그냥 통고 있는 것만 하는데 김가루로 또 딸로 김가루라고 해서 다 부스러뜨린 김이 나오는 것도 너무 그게 신기하고, 야, 이 나라는 정말 모든 게 너무나도 잘 돼 있구나. 이 김이란 게 정말 옛날엔 저는 그 김을 한 장을 싸겠다고 악착실에서 막 나무 한 단 팔아가지고 나무 열 단을 팔아야 진짜 만 원이 조금 더 되는데 거기서 돈을 쫓아가지고 그 김을 한두 장을 싸고 이랬단 말입니다. 그런데 그 힘들게 싸고 정말 약처럼 싸던 그 김이 대한민국에 너무 흔하고 저거 이렇게 행복스레 먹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제가 그래서 오늘 주제로 김이라고 이렇게 단기 정말 내가 여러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아 이건 당연히 내가 먹는 기다 이렇게 생각했던 그 김이 북한에서 살아온 저에게는 어떤 때는 아픈 추억이 될 수도 있고 정말 아릿한 추억도 되고 또 아름다운 추억도 될 수도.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제를 김이란 주제를 달았습니다. 그래 제가 항상 이따금씩 그 김을 전 집에서 이렇게 먹는데 그 김 먹을 때마다 항상 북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야, 내가 이렇게 흔하게 우리 집에는 떨구지 않고 먹고 떨구지 않고 있는 이 김이 북한에는 정말 누군가에게는 또 어떤 힘든 사람들한테는 정말 먹기 힘들고 정말 정말 그리운 음식이다. 그리운 정말 이게 그 귀한 너무나도 귀한 음식이 그 한 이게 식품이란 말입니다. 식품이라 할까요? 아, 식품도 아니고 저는 북한에는 말하면 정말 보약 같습니다. 이 김이. 제가 그래 너무 오늘도 그 김을 먹으면 또 생각했습니다. 야, 이 김을 내가 정말 이렇게 제가 일단 김을 일단 되면 저는 스무 장, 삼십 장씩 이렇게 토막낸 거 스무 개, 삼십 개씩 먹는다. 제가 김을 그렇게 좋아한단 말입니다. 그래서 김 먹을 때마다 항상 그 추억들이 아릿하게 떠올라서 오늘은 이렇게 김에 대한 이야기를 행복하게 하고 있는 게 제가 너무 감사하고 있죠. 또 감사합니다. 아, 그래 여러분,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하게 먹고 정말 야, 이 김은 없어서도 안 될 정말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요즘에는 또 그런 게 뜨는데 보면 하루에 김을 마른 생김을 두 석장을 먹으라 하는데 어, 북한에서는 생김을 그 두 석장 먹기는 너무 힘들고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? 그런데 한국에서는 저는 마음 놓고 먹고 정말 그 김을 한 장 먹을 때마다 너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아, 그래 오늘 진짜 정말 행복한 추억으로 김에 대한 주제를 이야기했습니다. 여러분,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이 먹는 이 김이 정말 북한 사람들인데 특히 저희 지역에 양강도는 정말 먹기 힘든 음식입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 빨리 통일이 돼서 전 여러분들과 같이 여러분들이 먹다시피 드시고 제가 먹, 먹다시피 이렇게 이 김도 빨리 통일이 돼서 북한 사람들도 마음 놓고 저처럼 또 여러분들처럼 마음 놓고 정말 풍족하게 어우 막 아깝다 하지 않고 정말 내가 먹고플 때는 아무 때나 장을 열면 그 김이 이렇게 책책책책 가려놓고 먹을 수 있도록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정말 정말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전 매일매일 기도드립니다. 정말 그런 날이 왔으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여러분 두서없이 이야기하는 저희 방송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 톡톡톡 수다의 최성숙이었습니다.